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누구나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말씀드리면서 공시와 키팩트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영상 속에 있는 내용들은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자료이고요. 영상 속에서 이제 엑셀 데이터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매주 일 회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반도체를 가장 좋게 보고 있는데, 이제 반도체랑 헬스케어 이 두 개의 섹터를 어, 비대칭으로 이제 반도체를 뭐 한 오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육십 퍼센트 이상 들고 가야 되고, 뭐 헬스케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들고 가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반도체 비중을 그래도 올라가다가 이제 낮춰야 되는 어떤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걸 뭘 보고 할 거냐 이런 고민들이 있을 건데, 어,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 이제 핀비즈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오늘도 지금 뭐 테크 중에서 반도체가 엄청나게 셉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반도체가 계속 셌고, 한 달 동안도 반도체가 이제 상위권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그 핀비즈의 이 그룹 스크리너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이걸 한국어 말고 영어로 이제 바꿔보면 그룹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하루나 주간 단위로 이제 계속 체크를 하면서 어떤 섹터가 시장에서 계속 목 주가 모멘텀이 있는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근 일주일 동안 테크가 굉장히 좋았, 좋았는데 여기에 국내 시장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저는 이제 업종이 어떻게 돼서 쏠리느냐 또는 쏠림이 해소가 되느냐 이것들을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업종이 쏠림이 시작됐, 시작된 게 십일월 이십사일부터예요. 그래서 최근 이제 한 일, 이 주죠. 최근 일, 이 주에 이 업종 쏠림을 영향, 업종 쏠림 지수가 상승하는데 주로 어떤 섹터가 영향을 줬냐라고 이제 고민을 해보면 당연히 테크, 테크 중에서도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제 반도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계속 이제 이 주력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업종 쏠림은 약간 이 오실레이터, 주가 오실레이터 형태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요 궤적을 이렇게 박스권 형태로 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업종 쏠림은 결국 영 이상으로 올라오는 순간, 순간까지 있을 텐데, 그 순간까지는 계속 반도체가 강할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최근에 영상 올렸던 것 중에서 저는 리노공업 같은 걸 되게 좋아하고 있는데, 아, 아시다시피 이제 암의 라이센스 매출이 굉장히 올라왔다는 거는 연구개발이 많아, 칩에 대한 연구개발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 연구개발이 결국에는 테스트에 대한 수요로 어, 연동이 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렸고, 거기다 이제 스마트폰도 최악을 이제 벗어나고 있지 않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와 더불어 이제 또 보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주가를 좀 봐야죠. 비슷한 기업들, 비슷한, 비슷, 비슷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회사들의 주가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테크들이 최근에 이제 신고가를 미국에서 낸 섹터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다 테크예요. 테크, 그리고 반도체 장비들이 계속 이제 신고가를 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쭉 반도체 장비들이 신고가를 영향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영상 올렸던 게 이제 뭐 그 서비스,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뭐 관계 기업이나 이런 데에 서비스 하려고 하는 삼성 에스디에스와 관련된 피어 기업들도 주가가 굉장히 세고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또 주가가 셌었던 게 이제 뭐 시놉시스나 케이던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프로그램을, 칩을 설계하는 회사들한테 프로그램을 팔잖아요. 이런 기업들도 어 추세상으로 계속 이제 올라가는 어떤 그런 그림이다 보니까 결국 이제 반도체가 계속 좋아지는 그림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 최근에 재밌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대만의 실적 발표가 월 단위로 있, 있고요. 그 월 단위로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어, 피씨비 업종들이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이제, 어, 신기했던 것들은 그 이 팹리스 관련된 기업들이 있어요. 노바텍, 리얼텍, 뭐 라디움 이런 회사들, 그런 회사들도 막 반등을 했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재밌었던 게 on-device 관련해서 어쨌든 디자인 하우스가 저는 대만이 훨씬 더 잘한다. 대만이 티에스엠씨가 훨씬 잘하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 수혜로 될 수 있는 이 대만의 디자인 하우스가 좋을 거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대만의 디자인 하우스 주가들은 특히 이제 알칩이랑 지유씨가 특유의 이제 티에스엠씨 향으로 많이 하고 있는 회사들인데, 이 회사들 주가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제 당일에 이제 실적 발표한 기업들 보게 되면 이 서버와 관련된 에스피드랑 이런 것들이 올라가니까 이제 한양디지텍 이런 것들도 주가가 뛰었고, 그 다음에 오사트, 최근에 이 패키징 관련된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굉장히 좋아요. 뭐 칩본드니 파워테크놀로지든 에이에스이든 칩모스든 케이와이이씨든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국내에도 오사트를 이제 기판이나 뭐 패키징이나 테스트나 이런 기업들을 계속 챙겨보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제 이런 대만의 어떤 주요 반도체 시세 또는 이제 주요 미국에서 상장되어 있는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의 시세, 그리고 이티에프 상으로도 이제 뭐 테크를 따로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살펴보시면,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테크, 테크. 어, 여기 이제 여기 반도체 장비나 장비도 이제 신고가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 에스엠피 테크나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계속 신고가가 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일 대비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이 차트로 보고 있으면은, 아, 이쪽이 신고가가 나고 있구나. 그리고 이쪽 섹터가 지수를 신고가로 만든 원인의 어떤 핵심 동력이구나. 그럼 이쪽과 관련된 종목들을 계속 플레이해야지 그 와중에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상으로는 업종 강도 지수가 한참은 더 올라가야 되니까 이게 올라가는 구간까지는 시장이 어렵겠지만 그 어려운 구간에서도 평균 피비알이 영 점 팔육 배 정도일 거예요. 지금 코스피가. 그 다음에 이제 상관관계, 이 초록색 상관관계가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그래도 업종이 쏠리고 있는 구간에서 주식을 할 만합니다. 다만 이제 주도 업종을 잘 찾아야겠죠. 다만 이게 어, 상관관계가 한 이월 달쯤에 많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어, 이게 계속 올라와 있는 상태는 안 될 거니까. 그러니까 뭐 이월 달이나 이럴 때 상관관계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 업종 쏠림 지수가 이제 많이 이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또 떨어지면서 같이 이제 떨어질 거거든요. 어느 순간에는. 그러니까 이 업종 쏠림 지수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계속 반도체를 플레이하고, 이게 업종 쏠림이 다시 피크를 찍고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이제 다른 종목들로 그 순환매가 이제 발생이 되면서 안 갔던 종목들, 되려 반도체가 가면서 되려 소외받았던 종목들, 그런 것들을 이제 막 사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런 종목들을 이제 또 미리미리 다 뭐 서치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는 게 또 좋, 좋을 것 같다. 반도체는 저는 이제 우선은 비중을 많이 들고 가서 가는 거는 이 업종 쏠림 지수가 충분히 상승할 때까지, 왜냐하면 최근에 상승, 업종 쏠림 지수가 상승할 때 반도체가 핵심이라는 거를 눈치를 챘으니까 결국 시장에서는 지금 쏠림이, 반도체 쏠림이 시작되어, 시작되고 있다. 아직 이제 초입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 올라갈 때까지는 저는 뭐 반도체가 계속 좋다. 다만 이게 많이 올라가는 순간에서는 어, 이제는 좀 다른 섹터로 하고 지금껏 좀 차익 시현도 해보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요런 데이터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다양한 이티에프를 통해 가지고 어, 글로벌 테크의 어떤 동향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또는 대만의 어떤 주가들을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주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반도체와 테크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를 같이 한번 체크를 하시면은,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반도체 비중을 어떻게 더 가져갈지 아니면은 좀 줄였다가 언제 다시 또 늘릴지 이런 고민들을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업종 강도 지수가 올라갈 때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때까지는 반도체가 포트의 가장, 어, 주력일 것 같다. 근데 그게 이게 많이 올라가고 나면은, 어, 반도체를 많이 줄이고 다른 섹터로 좀 갈아탈 생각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업종, 이게 업종 쏠림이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는 또 주식을 할 만해요. 내려갈 때가 이제 주식하기가 편합니다. 이것저것 올라가니까. 근데 이게 올라갈 때는 주식하기가 힘들어요. 주도 업종이 가든지 아니면 시장이 빠지든지. 근데 이번의 경우에는 주도 업종이 가는 그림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상관관계가 높아졌다 내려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언젠가는 여기서처럼 상관관계도 올라가고 업종 쏠림 강도도 올라가는 구간이 아마 이, 삼월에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좀 힘들겠죠. 그때는 뭐, 뭐 삼월이든 사월이든 힘들겠죠.
왜냐하면 업, 상관계가 높아지면서 쏠림이 높, 높아진다는 건 시장이 박살나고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구간에서는 좀 조심을 하고, 지금은 반도체 쥐고 있다가 어떻게 반도체 다음으로 다른 섹터로 언제 잘 넘어가느냐, 이것만 좀 잘 하면은 뭐 한 일, 이월까지는 좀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